잡아야 산다. 화이팅!
화이팅! 으쌰으쌰.
대박나세요.
신강우 짱.
대박나세요.
네, 빅스의 혁이 초청으로 왔고요. 네, 잡아야 산다 대박 나서 꼭 모든 국민들을 웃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웃음을 꼭 잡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마이네임의 채진.
비투비의 성재입니다.
예, 저희 95년생 라인인데요.
네.
95년생 라인 혁이가, 상혁이가 이렇게 영화를 찍게 돼서, 네, 그래서 친구로서 정말 대견하고, 그리고 우리도 되게 기분 좋잖아요, 그죠?
드디어 첫. 네. 네, 저 너무 대견스럽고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잡아야 산다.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한상혁 화이팅! 예. 자, 잡아야 산다!
화이팅!
화이팅! 한상혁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잡아야 산다로 데뷔하는 신강우 씨라는 배우를 응원하려고 왔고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동생인데 저도 굉장히 응원할 거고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잡아야 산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오늘 남편 응원하러 왔는데요. 예쁘게, 아니, 남편 잘 응원하고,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